제4절 말세와 현세. 말세는 언제 올 것인가? 요한복음 21장 22절에는 사도 요한의 생전에 예수께서 재림할 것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10장 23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동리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고 하셨고, 마태복음 16장 28절에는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에 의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 오늘날까지의 많은 성도들은 자기 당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으로 믿고 언제나 말세라는 절박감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말세에 대한 근본 뜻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3대 축복 복귀 현상. 이제 하나님께서 복귀 섭리의 목적으로 세우고 이루어 나오시던 3대 축복이 복귀되어가는 현상으로 보아 현세가 바로 말세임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1. 제1축복 복귀의 현상. 제1축복은 개성을 완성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타락 인간을 개성을 완성한 창조 본연의 인간으로 복귀해 나오신 하나님의 섭리가 그 최종 단계에 이르렀다는 것을 다음과 같은 현상을 보아 알 수 있습니다. 1. 심령의 복귀. 첫째로 타락 인간의 심령이 복귀되어 가는 것으로 보아 그러합니다. 인간이 완성되면 하나님과 완전히 심정적인 일체를 이루어 서로 교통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과 일문일답하던 단계에서 타락되어 그의 후손은 하나님을 모르는 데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장 17절에 말세에는 모든 육체에게 영을 부어주리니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현세에 이르러 영통하는 성도들이 우후에 죽순같이 일어나는 것으로 보아 현세가 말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 본심의 자유 복귀. 둘째로 타락 인간이 본심의 자유를 복귀해 가고 있는 역사적인 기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타락으로 인하여 사탄의 주관하에 들어 본심의 자유에 구속을 받게 됨으로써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세에 이르러 육신의 생명을 버리고서라도 본심의 자유를 찾으려는 심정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세가 되어 개성을 완성함으로써 제1축복을 복귀하여 하나님 앞으로 자유로이 나아갈 수 있는 시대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3. 창조 본연의 가치성 복귀. 셋째로 창조 본연의 가치성이 복귀되어가는 현상으로 보아 현세가 말세임을 더욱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치는 행적으로 보면 누구나 동등하기 때문에 그다지 귀중한 것 같이 여겨지지 않지만 하나님을 중심하고 종적으로 보면 각 개성은 가장 존귀한 천주적인 가치를 띠고 있습니다. 현세에 이르러 민주주의 사상이 고조됨에 따라 인간이 노예 해방, 흑인 해방, 약소 민족 해방을 주장하며 인권 옹호, 남녀 평등, 만민 평등을 부르짖음으로써 창조 본연의 개성의 가치를 최고도로 추구하는 데 이르는 것입니다. 4. 본성의 사랑의 복귀. 넷째로 타락 인간의 본성의 사랑이 복귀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완성한 세계의 인간은 모두 하나님과 종적으로 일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인간 상호간에 있어서도 행적으로 일체를 이루게 되어 이 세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종행으로 얽혀 한몸같이 되는 것입니다. 현세에 이르러 박애주의 사상이 고조되면서 인간이 그 본성애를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봐도 현세는 제1축복을 복귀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하고 개성을 완성할 수 있는 말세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 제2축복 복귀의 현상. 하나님의 제2축복은 아담과 해와가 참부모로 완성되어 선의 자녀를 번식함으로써 선주권의 가정과 사회와 세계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류 역사는 내외 양면의 사탄 분립에 의한 복귀 섭리로서 장차 참부모 대신 예수님을 모실 자녀를 찾아 하나님의 제2축복을 복귀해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종교를 중심한 문화권 발전사와 국가 흥망사에 의해 나타난 내외 양면에 걸친 하나님의 주권 복귀 현상으로 보아 현세가 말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1. 문화권 발전사. 문화권 발전사로 보아 현세가 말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전 인류의 참부모를 찾아 세워가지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이 중생하여 선의 자녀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창조 본연의 대가족 세계를 복귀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세에 이르러 세계가 기독교를 중심하고 하나의 문화권으로 형성되어 인류의 참부모 대신 예수와 성신을 중심하고 모든 인간이 선의 자녀의 입장에 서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제2축복이 복귀되어 가고 있는 사실로 보아 현세가 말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2. 국가흥망사. 국가흥망사를 보면 하나님은 타락 인간에게 성현들을 보내시어 선을 세우고 종교를 일으키심으로써 보다 선한 주권으로 하여금 악한 주권을 멸하게 하시면서 점차적으로 하늘편 주권을 복귀하시는 섭리를 해 오셨습니다. 따라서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투쟁과 전쟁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에 와서는 이 인간 세계가 하늘편의 민주주의 세계와 사탄편의 공산주의 세계로 분립되고 대결하여 서로 교차되고 있는 때이므로 또한 말세인 것입니다. 3. 제3축복 복귀의 현상. 하나님의 제3축복은 아담과 해와가 완성되어 피조세계에 대한 주관성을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하며 이 주관성에는 내외 양면의 주관성이 있습니다. 타락으로 인하여 상실되었던 양면의 주관성이 현세에 이르러 복귀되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아 현세는 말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 내적 주관성 복귀. 내적 주관성이라는 것은 심정적 주관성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완성하여 하나님과 동일한 심정으로 피조세계에 대하여 사랑을 주고 그로부터 미를 돌려받게 될 때 피조세계에 대한 심정적 주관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종교, 철학, 윤리 등에 의한 하나님의 복귀 섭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심령이 점차로 밝아지게 되어 현세에 이르러 피조세계에 대한 심정적인 주관자의 자격을 복귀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적 주관성 복귀. 외적 주관성은 과학에 의한 주관성을 의미합니다. 만일 인간이 완성되어 피조세계에 대한 내적 주관을 할 수 있었더라면 인간의 영감은 고차적으로 발달되어 과학도 극히 단시일에 최고도에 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현세는 과학의 발달도 최고도에 달하게 되어 거기에 따르는 경제발전으로 말미암아 안락한 생활 환경을 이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타락 인간이 피조세계에 대한 주관성을 복귀함에 따라 제3축복이 복귀되어가는 현상을 볼 때 현세가 말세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인류의 부모 되신 예수님만 재림하시면 전 인류는 하나의 정원에서 하나의 대가족을 이루어 가지고 단란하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흘러온 역사가 인류에게 주어야 할 최후의 선물이 한 가지 있으니 그것은 목적 없이 한 정원에 모여 웅성거리고 있는 낯선 이 나그네들을 한 부모를 중심한 한 식구로 묶어줄 수 있는 천주적인 이념인 것입니다.